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반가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ICbanQ에서 직접 출간한 코딩 교육을 위한 마이크로비트가 정식 출판되었습니다. 정말 올 초에 책을 집필할 때만 해도 이게 실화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여기 앞에 보이시죠? 엘리먼트 14 추천 교재, 마이크로비트 총판 엘리먼트 14에서 추천을 한 마이크로비트 입문서입니다. 아마 마이크로비트로는 이런 책이 국내에서 처음 만나보시는 걸 거예요. 프로젝트별로 실제 블록 코딩하는 방법을 꼼꼼히 알려드리려고 노력했어요. 자, 우선 여기 표지를 보면 귀여운 친구가 마이크로비트를 손에 꼭 쥐고 있어요. 아래에 ICbanQ 보이시나요? 책을 펼쳐보시면 안쪽 날개에 저희 ICbanQ의 약력과 마케팅 채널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마케팅 채널로 오시면 다양한 전자전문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좀 더 넘겨서 차례를 살펴볼까요? 차례에는 프로젝트별로 어떤 내용을 다루는지에 대한 내용이 쭈루룩 15가지의 프로젝트가 적혀 있습니다. 책을 소개하는 머릿말, 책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뒤에 반돌이와 반순이 소개도 나오네요. 너무 귀엽죠? 자, 그럼 간단히 프로젝트 0번을 열어보며 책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귀여운 일러스트가 각 프로젝트별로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는 난이도도 표시가 되어 있죠. 뒷장을 넘기시면 학습 목표와 준비물, 그리고 예상학습 시간이 있어요. 뒤쪽에 보시다 보면 실제로 동영상으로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에 대한 영상을 QR코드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곳도 있답니다. 우선 준비하기 부분을 보시면 각 프로젝트별로 준비해야 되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가끔 어려운 IT 용어들은 이렇게 반돌이가 설명을 해주기도 합니다. 각 프로젝트별로 준비가 끝나면 소프트웨어 따라하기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블록 코딩을 하는 방법 등이 나와 있어요. 프로젝트 0이라 그런지 마이크로비트 소개에 대한 내용이 있네요. 뒷장을 잠시 보시면 각 챕터별로 조금 다르기는 한데 마무리 이전에 알고리즘 알아보기와 하드웨어 따라하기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이 마이크로비트를 다뤄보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마무리 단에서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실력을 키워볼 수 있도록 레벨업 내용도 함께 있답니다. 문제를 풀어보시고 마이크로비트 코딩 능력을 키워보세요.
추가로 마이크로비트 교재에 나오는 프로젝트들을 직접 해보실 수 있는 키트도 함께 출시되었으니 ICbanQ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세요. 전체 한글화가 되어서 처음으로 마이크로비트를 다루시는 분들도 편하게 다루실 수 있을 거예요. 마이크로비트도 ICbanQ와 함께 친숙해질 준비 되셨나요? 책은 온 오프라인 대형 서점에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참! 출간 기념으로 딱 10분께 코딩 교육을 위한 마이크로비트 책자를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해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